아씨, 야, 내가 만기퇴소방 가서 그냥 그걸 줄게. 기다려봐.
오, 오빠,
그거 디코를 줄게.
날 보면 무슨 생각들을
응?
오빠 저 오늘 연습해야 돼서 못 갈 것 같아요.
할지 궁금하다.
오, 전화로 말하는 거구나.
음, 다음에 봐요. 아, 진짜 연습해야 돼.
잘했어, 잘했어.
진짜 저번, 어, 꿀땡땡 팀한테 졌잖아. 심각하다고 지금, 내 실력이.
근데 이제 다시 붙으면 이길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언제 총을 쏠 때만 삶은
더 연습해야 돼, 오빠.
아니야, 아니야. 다시 붙으면 이길 수 있어.
충분한
아, 진-
우리가
응.
많이 좀 탄탄해졌어.
그런가?
우리가 몰랐어, 그리고 하는 거.
어, 진짜 많이 탄탄해졌어. No death 미션이라고요? 이기기 미션 아니에요?
아야.
구백구십구 개? No death 미션이에요?
노데스라고?
야, 우리 거기로 가자.
총
맨 처음에 있던 곳 있지.
어디요?
그, 그, 어디야. 시내지리발에 있는 거.
아, 디코? 오케이, 오케이. 거기로.
어.
잠깐만, 거기로 잠깐. 아니다. 이 라인전 좀 하고.
자, 겨울이
죽지 마요!
예린아 잡았어. 쟤 노플 계속 패, 계속 패. 계속 패다가 쿵. 쿵. 어?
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엔 늘 고통이 함께하지.
예린아 디코 저기로 와. 멸, 멸망전 있는데.
어, 갈게요.
어.
난 행동이 영감을 불어넣지.
아,
아, 진짜 쌌어?
냉이님 미션 이기기 미션이에요? 아니면 no death 미션이에요? No death 미션이면 끝났는데 이미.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나에겐
괜찮았어, 괜찮았어.
아,
이길 뿐.
다음 판엔 타릭할게요.
어?
이미 리허설을 마쳤다.
어?
어어.
Hi hi.
와, 만기야 오랜만.
Hi hi.
안녕하세요.
Hi요.
어, 이거 간다요.
만기 어서오고.
오빠.
녹턴 노플 아까 벽불 썼어 나 잡으려고.
오케이.
응,
Bottom 안 보여, bottom 안 보여.
난 안개 상대하지.
응, 여기 이거 봤어, 봤어. 와우.
알았어, 왕따야. 빨리 와, 그냥.
아,
와, 우리 냉이, <laughs> 아, 우리 냉이님, 구구구 개.
아무, 아무무가 그분이야?
아, 감사합니다, 냉이님.
여기,
자러 가시는 건, 자러
뾰로롱.
어, 내 정신이야.
가시는 거예요, 냉이님? 그냥 주시네. 아이고, 냉이님 감사합니다. 구구구 개. 구백, 구백구십구 개 감사해요.
오빠 내가 큰 거요.
어, 냉이님, 내일 봐요, 내일. 오케이, 오케이. 큰 거 먹어.
안녕히 가세요.
음, 잘 가요, 냉이님.
큰 거, 큰 거, 큰 거.
쿵쾅해도 돼, 저거?
아니, 아무무가 당님이야?
내 숙명이다.
어?
어, 어, 다,
아무무가 당님이야?
어, 어, 닭이야.
왜 top을 안 와, 근데?
어, 다 크고.
정치해, 정치해.
녹턴 top에 사는데? 아니, 녹턴 top에 사는데 뭐 하셈?
쟤 근데 디코 안 되는데 마이크 부쉈대. 힘 세져가지고.
아,
여자.
쟤 요새 운동해가지고 힘 세져가지고 마이크 부쉈대.
보려고?
작품, 그거
예, 운동한다고 막 센 척 하던데요?
운동한다고?
아이고, 아파.
아, 그래? 어, 나, 나 햄버거 왔나 보다. 네. 아, 밖에 계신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강렬한
어,
나 나갔다 올게.
오케이.
타락의 정도.
탐미야, 탐미야, 탐미야.
가고 싶다.
가고 싶어?
아?
가고 싶으면 기다려, 기다려. 내가 라인 이거 초기화 시킬게. 어, 이거 까분다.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오면?
응,
조심. 조심, 조심.
응.
지금 조심.
누가 왔나?
온 것 같기도 해.
<clears throat>
그쵸.
탐미야, 탐미야.
오케이. 아, 녹턴 왔다,
선물.
녹턴 bottom, 녹턴 bottom.
녹턴 왔다.
아,
너를 한 편의 시로 써주지.
못 찍는 거였지?
큐삼마.
응.
응, 먹어, 먹어. 먹고 한번 들어가도 돼? 쿵쾅 해도 돼, 쿵쾅.
네.
나의 창작을
쿵쾅. 아야, 쿵쾅.
할 수가 없다.
더블유큐, 더블유큐, 더블유큐.
왜?
날
너 일로와, 개새끼야. 일로와.
닭?
평타, 평타, 큐. 평타, 평타.
아니, 근데 닭이 세진 거 맞아?
문도 노플, 문도 노플, 문도 노플. 문도 노플, 아.
네?
어.
아니, 아, 정글러! 녹턴 top에서 하는데, 아!
아니, 근데 닭이 세진 거 맞아? 만기가 정치하니까 바로 죄송하다고 하는데? 어이구, 어이구.
정글러!
우리 예린이 많이 하, 화났는데? 화난 거 아니지, 예린아? 뭔가 화난 거 같아. 자꾸 땅을 부숴버리네? 화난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알아봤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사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내 혈육이 살 수가 없지.
가지마.
야, 안 보이는데?
음, 음, 음.
오, 드디어!
나이스.
아,
나이스. 그렇지. 이제 빼고, 예린아.
와!
그래, 그래.
아, 대포, 아.
네. 아!
왜 안 보여?
괜찮아, 괜찮아.
어디야?
이제
한 대,
괜찮아.
퇴장시켜야지.
두 대,
세대.
세, 세 대, 네 대.
아, 뭐야, 이거. 아, 씨.
우와! 감사합니다.
여기 예술의
와, 근데 얘 아무 말하는 거 보면 진짜 왕따 같다.
아니, 바이게 맛있게
아이고, 총부녀님, 감사합니다, 백 개.
왕따다, 왕따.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전혀 외롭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야.
음.
아, 제이스 top에서 하는데, 아, 잠깐만.
미드 차이?
어, 미드비야?
아,
미드비야?
<laughs> 미드 미야.
미드비야, 미드비야?
<laughs>
아니!
어머, 뭐야, 왜 죽어?
아, 제이스 뭐야!
심한데?
아니, 정글러!
아, 분명 top 탐켄치 좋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약, 약 좀 많이 파셨는데?
아, 갱 세 번 당했어, 지금. 무슨 말이야요. 세 번째야, 세 번째. 아니다, 두 번째.
아, 뭐야, 이거. 아, 아, bottom.
아, 이미, 아니, 말을 해줬는데 쓰레쉬 간다고.
왜?
모든 요소가 제자리에 쌓여
오빠 정신 좀 차려요, 만식 오빠.
그러니까, 맞지? 예린아 말해줬잖아, 우리가.
어.
예?
<laughs>
예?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오케이, 확인.
어.
난초님, 고맙습니다.
해봐, 한번.
모르겠어.
아니, 지금 갱 세 번 당하고 top 씨에스 이기고 있는데, 아.
top 탐켄치 진짜 투포 가는 거야, 저거?
아니, 나 트포 안 가는데?
그럼 원래, 원래 뭐가?
아직 템 빌드 완성 못했어.
멈출 때 지지 않는다.
아, 그래. 템 빌드도 모르는데 지금 약판 거야?
거드라, 거드라, 거드라.
아, 거더라.
어, 아니, 나 근데 솔랭에서 이거 썼어요.
짜잔.
확실해?
두 번 이겼어, 두 번. 어, 확실해.
오, 예린아 맛있어, 씨에스 세 개?
냠냠. <laughs> 아야.
다른 상황에서 예술을 하는 게 쉽지는 않지.
아, 연습하면 되지. 누가 처음부터 잘하겠어요.
어?
어?
음, 당연하지. 원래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연습을 해야지.
간다.
오케이.
다음에 갈게요.
오케이.
간다?
오케이.
타타타타타타타.
가, 가.
위해서 깜찍할 필요는 없잖아.
나 가는 거 좋아하거든. 아니야. 거, 그, 거긴 아니, 거긴 아니야.
음, 그런 것 같아. 걱정하지 마요. 나, 어?
갈래? 갈래?
그래. 어. 아.
보셨죠, 님들?
아이고, 까비.
보셨죠? 이거라니까. 아, 근데 킬을 왜 정글이 먹어?
오빠 죽지 마요.
아!
와!
아, 정글 떠먹여줬다, 진짜로.
아, 정글 차이.
아, 정글 이상해.
아, 정글 뭐해?
아, 뭐해.
정글 뭐해? 맞지, 예린아, 정글 차이.
응.
아유, 내가 정글한다, 간다. 아유, 모르겠다.
<laughs>
알린이 빨리 와보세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뛰어갈게요. 전력 질주.
아, top! Top!
<laughs> 타!
아, 테, top, top, 노텔.
타!
저 노텔요.
탑, 타!
형, 형, 일로, 여기까지 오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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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는 중, 가는 중.
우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 탑, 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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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터뜨리고.
오.
어, 진 미드.
음, 본미야.
이거 한번?
형 가실래요?
어, 맞네. 저만 있네.
내 관계 최고만을
야, 뭐해? 여보세요?
잡았어요, 잡았어.
여보세요?
어,
와, 와, 맛있어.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오.
음,
오? 알리스타?
어, 여기, 여기 온다.
야, 제이스입니다, 제이스.
어.
야.
제이스, 제이스
맞짱 뜰까요?
우리 알리스타 잘하거든요.
오면 잡음, 오면 잡음.
기가 막혀. 잘해, 잘해.
아, 맞짱 뜨자.
한번 보세요, 형.
그래, 그래.
대폰 내 거, 오케이.
예린아 한번 보여줘. 기가 막힌 실력.
오케이. 고? 고? 간다?
뭐, 뭐, 뭐.
아, 간다 했어.
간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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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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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왔다, 왔다, 왔다.
아, 얘를,
잡았어. 이거 잡아, 죽지 않을까요?
어, 으액! 잡았다.
나이스.
어, 도망가자.
어, 이거 타셈. 어, 어떡하지? 잡을래요, 이거? 아!
뭐야, 뭐야, 뭐야.
와, 형 구경하세요, 형님?
어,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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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 이건 억지였다.
이성을 초월하는 게
풀었어요, 스마트키.
확실히 근데 예린이 빨인 것 같다. 예린이 없으니까 죽었다.
오빠, 제가 갈게요.
뭐야, bottom 솔킬.
에이, 또 울까봐 봐줬지. 야, 못 피하면 사람 아니다.
어, 뭐야. 저 무빙 뭐야.
오, 왕따, 왕따 센데?
오.
완.
<laughs> 캠방하라고 룰 접고. <laughs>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미 가고 있어, 이미 가고 있어.
어, 탐미야, 탐미야, 나 모름, 나 모름.
이미 가고 있어, 이미 가고 있어.
죽으면 우리 팀 탓. 모름, 모름, 모름.
아니, 안무무공 뭐야.
몰라, 몰라, 몰라. 탐미야, 탐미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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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야야, 맞췄어, 이미 맞췄어.
우와.
간중, 간중, 간중.
왔어, 왔어.
간중, 간중.
뭐해, 아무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laughs> 아무무 존나 썼어, 뭐야.
뭐해, 뭐해, 뭐해.
개피, 개피, 개피.
왔어, 왔어, 왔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안 보여, 안 보여, 어디야?
안 보여, 안 보여, 어디야.
어디야?
간중, 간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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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췄어, 더블유.
간중, 간중.
오빠, 진짜 최선을 다했어요.
평타, 평타 먹고 백호, 오케이, 내꺼.
그래, 그거지.
평타, 평타, 평타,
네. 아야.
그거지.
오케이.
나이스. 여기 누구 있다.
그 어떤 시인은
이큐, 이큐 조심, 이큐 조심, 이큐 조심, 예린이.
나 어디로 가지? 모르겠다. 횡단합니다. 횡단합니다.
야, 만기야, 얘네 둘, 둘.
뭐야, 어디 갔어? 간중, 간중. 간중, 간중.
왔어, 왔어, 궁 킬게, 궁 킬게.
가자, 가자.
우엑. 오케이. 평타, 평타 먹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나 뭘 먹은 거야!
아니, 소,
어?
제이스 먹어야 되는데 뭐야!
착한 생각.
소고기 좋아하네, 만기.
아이, 아, 예린님, 예린님 살 좀 빼세요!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어.
완벽해질 때까지
오.
아, 클릭이 안 되잖아, 이거.
놀래라, 씨.
아니, 만기가 소고기를 좋아하네.
어, 근데 나 소고기 좋아해. 돼지고기보단 소고기지.
와, 깜짝 놀랐다. 진짜.
만식이 형, 근데 그 와중에 저, 형님,
어? 그거 뭐가?
이상한 거 들은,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식이 형 진짜, 아.
아, 형님.
또 색드립 쳤지. 뭐라 했어?
그러니까 만식이 형 늙어가지고 착한 생각하지, 아.
내가 그를
뭐라 했어, 이번에는?
착한 생각하자고 했잖아.
춤추
착번 생각, 착번, 착번 생각?
착한 생각. 만식이 형 던진다, 만식이 형 던, <laughs> 울보, 울보 버리고 간다.
젊은
따봉, 따봉하는데?
이렇게 뛰는 거 봐?
뭐, 되나? 어?
아! 어, 미드 내꺼, 아싸.
아니,
음.
간다.
난 해동치는 영감을
안중. 안중.
네네네.
갑시다.
네네네.
왔셈, 왔셈. 콩쾅, 콩쾅.
점화.
아, 아.
오.
어, 이거 먹으면 옷이.
난
아,
어, 뭐야?
목소리 없는 가수요.
케이드, 케이드, 옷이. 오케이.
뭐야?
나이스.
당당한 무용수요.
어?
잘했죠?
어, 나이스요. 어우.
<laughs>
서포터 악시온급인데?
개 잘했다.
음, 잘해, 잘해. 예린, 예린이 잘한다니까, 만기야.
나이스.
알겠어. 나 왔어, 나 왔어, 왔어, 왔어. 걱정하지 마.
나 왔어, 나 왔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해, 해, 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해, 해, 해. 나 왔어, 나 왔어. 해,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왔어, 왔어. 쫄지 마, 쫄지 마.
이거.
와.
나이스. 또로롱.
이렇게 방해를 받았어요.
뾰로롱?
또로롱.
이거 쿵쾅? 예린이?
어.
뭐야, 우리 아무무 왜 나갔어?
뭐야. 어디 갔지?
쿵쾅? 예린이 쿵쾅?
왕따 당했어.
아니다, 아니다.
안 돼?
어?
어.
맞췄다.
어, 갈까?
와우. 데미지 인정?
위험해!
어어어어! 어어!
어, 아!
만기야?
뭐야. 형 왜 앞으로 내렸어?
나 뒤, 뒤로 계속 갈겼는데 왜 앞으로 내려가죠?
그, 그러게.
그러니까 나 계속 뒤로 갈겼는데?
어?
아. 아, 우리 팀 성적 좀 이상한데?
아, 우리 팀 뭐해?
뭐지?
십팔 대 십팔인데?
아니야, 내가 안 내렸어. 내가 안 내렸는데?
<laughs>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대.
아니, 아무무가 잘못했어. 아무무 뭐해, 쟤.
어, 나갔다 왔잖아.
그러니까 왜 지 혼자 나가?
그러니까.
예측하면 당연한 거 아니니?
음, 너 때문이야.
응.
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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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크다, 간다. 봇도 크다.
이거 아닌데?
내 무대에 올려주지.
알리님. 알리님, 빨리, 빨리 가실? 일로 와보세요. 뭐야. 알리님 살 많이 빠지셨네, 그새?
얼, 얼, 얼거?
주사에 보아라.
얼어붙은 이거 사요?
뭐, 뭘 사?
얼어붙은 건틀릿 사요?
좋은 거인
어?
어? 누가, 너?
아니, 그거 솔라리, 솔라리.
완벽.
솔라리?
아, 예린아, 솔라리. 어어어.
뭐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왕따, 뭐, 뭐해, 왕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금방 가, 금방 가.
예린이, 그렇지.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잠깐만, 좀 아픈데?
오빠!
어, 잠깐만.
나왔어, 다 왔어, 나왔어.
아니, 쓰레쉬 왜 이렇게 세? 언제 저렇게 컸어?
언제 와요, 탐켄치?
에? 아, 금방 가요.
탐켄, 탐켄치 온, 온다, 온다 하고 지금 이 차 밀고 있는데?
아니야, 가고 있어. 가는 중. 잠깐만, 이 새끼, 내 탑신병에 불을 지피는데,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어. 무서운데?
와, 와.
와, 이거 돼지 대전이야?
일로 와.
오해들하고
잠깐만, 친구 불렀어, 너?
가는 중, 가는 중, 만식형 가는 중, 정, 우리 레드, 우리 레드.
어, 밀어줬다.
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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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가는 중, 가는 중, 이미 가는 중. 어, 탐켄치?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어?
잠깐만. 일 초만.
고생했고.
아.
묘지 세웠어.
시간 벌었다. 바론 안 치고 뭐해?
어?
<laughs> 바론 지금 이제 아직
아니, top에, top, 아니, bottom에 세 명인데 우리 팀 바, 바론 안 치고 뭐해?
바론 아직 안 나오지 않았냐?
이번엔 내가 제대로 보여줄군.
나왔나?
나왔어, 나왔어.
불용 안 먹고 뭐해 우리 팀. 불용 불용 나왔잖아.
아이, 뭐해?
정글 뭐해?
음, 끝이 가장 중요해.
아니 정글 뭐해 정글.
이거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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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금, top금.
아니 정글 뭐하냐고 불용인데.
속보, 속보, top, top, big wave. 왜 정글러가 먹지, 이거?
그러니까 왜 정글러가 먹고 정글은 용, 용이나 먹지 뭐해.
뭐야? 어,
없는데?
형 위험해!
만기야 먹어!
아니, 안 먹어줘, 이거. 어. 뭐라. 어, 펜타? 어, 으, 으, 으,
와, 센 거 봐.
아,
으, 안 돼! 아! quadra kill, 아!
아니 불용 안 먹고 뭐해 우리 팀. 불용 먹어 불용.
아, 펜타 각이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세? 뭐야, 왜 이렇게 세, 얘?
저 세다니까, 형, 이거 개꿀잼이라니까요, 진짜로. 아무도 안 믿어서 서운했어요, 진짜.
님들 이건 드립이 아니고 원래 탐켄치 먹는 거잖아.
먹는 거
어?
그래 뭘
맞지?
게임 얘기하는데 뭔, 뭔 소리 하세요?
우리가 게임 얘기하는데 뭐 영정각이래.
착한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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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착한 생각, 착한
돌았나. 게임 얘기하고 있구만.
아니, 만식이 형이 스타트 끊어서 그래요,
생각.
그러니까 만식이 형 때문에 이게 다
형.
뭐가, 뭐가? 왜, 왜?
착한 생각을 해야지.
죽음을 선사하는
뭐가?
어, 뭐?
그게 무슨 생각하는데?
오케이.
에?
<laughs>
뭐가, 왜, 왜 무슨 생각하는데?
한우, 한우 먹방, 한우 먹방.
음, 한우 먹방 그래.
나도인데?
바로 지금!
어, 아, 하윤님 감사합니다.
아니, 방금 안 먹은 게 아니고, 잠깐만, 예, 예, 예.
어.
여기, 아니네.
아, 맞다.
여기 문도, 문도 온다.
가고 있어요.
내 최선을
여기, 여기, 문도, 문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초록괴물, 초록괴물. 아니! 아니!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잠깐만 여기 제이스 있다.
선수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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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솔라리, 솔라리.
아이, 뭐만 뭐해, 일로와.
와다, 와다, 와다.
뒤에 누구 있어요?
뭐야 뭐야 여기 진 왜 있어?
뭐야, 뭐야. 어, 형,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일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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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구.
알았어. 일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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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구!
에에에에 만기야. 뭐야 뭐야.
어, 뱉었어, 절로.
나 왜, 나 왜 이래?
어, 뭐야?
뭐야, 형, 뭐야?
나 왜, 나 뱃속에 계속 있어?
버그인가?
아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뭐야?
가갑이야? 뭐야?
만기 배 탔는데 왜 나 계속 있어 뱃속에?
뭐에 죽었어? 몰라, 나 뱉었는데?
심한데?
야 만기야 왜 소화를 잘 못 시켜 너?
어?
아이, 상했나?
심한데?
뭐야 뱃속에 계속 있네?
뭐야, 나 이거 W가 왜 안 써줘?
어, 아이고.
어? 아! <laughs>
W가 안 써주는데? 아, 하윤님 감사합니다. 댓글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 풀템이거든, 지금?
자.
만기야?
나는 무결하다.
에?
만기야?
내 작품 역시 그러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 파티는 당연히 질게임 해야죠, 님들.
지금가?
빡게임 하면 안 되지. 질게임이지. 우와, 야, 조이 왜 이렇게 세?
오.
만식이 형 조이 겁나 센데?
나왔다, 이거.
오케이, 옷이 묻었다. 우액, 멜름.
야, 진까지 보자.
오케이.
붕온.
오케이, 가는 중.
어떤 카타르시스를
<laughs> 맞네.
이속 빨라, 이속 빨라.
선물하지. 관객.
일로와.
안 되네. 야, 왕따야, 해봐.
안 되겠다.
봐봐.
왕따 하는 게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저거?
맞췄어, 맞췄어.
마카 내꺼. 아, 안 됐다.
어?
만기가 나 먹는 거 좋아하네.
어?
어?
뭐가 맛있나 봐요.
내가 좀 맛있나봐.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우와.
바론 가실 분.
아! 내 건데? 예린아, 도망가자.
응, 가자.
님들, 예린이 맞는다, 예린이 맞는다.
아, 어디가, 정글!
아!
아니, 뭐해, 우리 팀?
아, 뭐해!
아니, 우리 팀 뭐해?
뭐해! 아이, 뭐야!
뭐야?
우와, 잡았네?
다 개피야, 다 개피야.
형, 위험하면 제가 먹어드릴게요. 어, 옷이, 옷이. 네, 옷이. 오케이.
조, 조이 보여주나?
와, 진짜 세다.
조이?
먹혔다.
조이? 오?
오, 뭐야. 오케이.
오.
아, 나 삼천팔백 원 있는데. 이거 하실래요, 이거?
좀 부자네.
제가, 제가, 제가 흔들게요. 제가 흔들게요. 일로와.
오?
제가 흔들게요.
오? 오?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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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간주.
탐켄치?
아! 아! 뭐야! 없어졌어! 아!
미스.
또, 또 만기가 또 가려서 먹네. 만식이 형 늙었다고 안 먹네.
뭐야, 형. 조이 어디 갔어?
네?
뭐야, 조이 없어졌어. 아청법 위반돼서 검열됐나 보다, 이거.
<laughs> 영광이 쏟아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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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위험한데, 슬슬 이제?
네, 그만합시다. 아, 내가 탐켄치를 했으면 안 됐어.
좋다며, 만기야. 우리 탑, 우리 탑 그, 뭐고, 아령?
생기는 스스로를 사용하는 법이지.
어, 아령님한테 막 소개시켜달라 했다며.
응?
그 탑 탐켄치, 그니까 계속 소개시켜주더만, 니가.
뭐? 누구한테?
그 탑, 우리 탑 계속 탐켄치 하라 했잖아.
세상
좋다고.
어, 근데 안 하시더라.
그 순간
별로 좋아 보이는 것 같지 않은데?
어?
시온,
개 좋은데?
확실해?
끝나지 않아.
어.
유튜버가 먹어요.
응? 아, 형님 감사합니다.
예린아, 먹여줘.
저, 하와이 버거.
응? 응.
가는 중, 가는 중. 다 왔어, 다 왔어.
어. 응.
먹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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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 어디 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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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어, 왔어, 왔어. 나 궁 킬게.
잘생겼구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여기.
아, 이 새끼 이상해, 무빙이.
내 궁 피하려고 무빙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맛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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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 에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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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디야?
예린이!
와, 지렸다. 어, 오빠 어디 있는데요?
여기, 여기. <laughs> 나 이미 죽었고.
뭐야? 와, 개쎄. 오, 나 존나 쎄. 어, 뭐야, 이거 왜 먹혀?
와, 근데 탐켄치 세긴, 세긴 세다.
왜 자꾸, 왜, 왜 자꾸 먹어요?
셌다니까? 어, 똑같은 위치에서 죽었어. 이거, 이거, 이거. 마나 없네. 수고하세요. 아이, 모르겠다.
그냥 버려버리네.
난 살자.
아, 근데 이 왕따 뭐해, 자꾸? 얘 뭐해? 얘는 왜 한타 때 왜 맨날 없냐고.
자객이야, 자객이야, 저분.
그러니까 얘 뭐해, 왕따. 왕따라서, 근데 왕따라서 진짜 혼자 있나, 얘? 계속 혼자 있네?
그 뭐가 가장
야, 무슨 바? 나보다 잘 떴는데?
아,
맞아요. 근데 얘 잘 크긴 했어. 얘 뭐, 뭐 했는데 잘 커?
뭐야?
어? 야, 만기한테 간다, 제이스.
어, 잠만, 뭐 온다.
만기한테 간다.
아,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정글러! 정글! 어, 얘 여기 있다. 아니, 정글 뭐해? 아, <laughs> 뭐해?
암살하다는데 암살?
춤추라, 노래하라, 그리고 죽어라.
뭐야?
웃어, 계속 지켜보고 있잖아.
아, 이 유무였구나. 나 테린 줄 알았는데, 여태까지.
어.
이제 나아가는
어, 실수드림?
와, 조이는 신기한 거 다 뜬다.
될 거야.
왜, 왜? 무슨 일이야?
뭐야?
아니야, 못하자.
바로 그 길.
저기.
야, 야, 아무무. 트롤한다, 트롤한다. 궁, 막 쓴다. 가자, 가자. 박자, 박자. 예린아, 박아.
가, 가, 가.
예린아, 박아.
가, 가는 거야?
박아, 박아.
야, 가고 있어.
간다!
예린아, 박아.
응. 잡았어, 잡았어.
아, 뭐야, 이거, 씨. 어, 뭐야.
뭐야, 뭐야. 한타 왜 이래, 한타 왜 이래, 만기야.
어, 여기 어디야?
어?
그렇지. 일로 와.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어, 먹었, 오케이! 살렸다, 하나 살렸어.
일로 와.
와!
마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끝났다.
잘했다, 잘했다. 지렸다, 지렸다.
아, 근데 탐켄치 좀 세 보인다.
아, 이거 좋다니까, 진짜로.
아니야, 제, 제가 해서 그래.
아, 제가 해서 그런 거 맞죠?
아니야, 진짜 좋다니까, 이거.
똑같아. 제가 해서 그래, 그냥.
아, 이게 무슨, 뭐가 필요해.
그래.
진짜 좋다니까, 이거.
만기가 해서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맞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진짜 좋아. 아.